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천절 아침 부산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부산을 찾은 하토야마 유키오 전 일본 총리가 한일 관계가 우호와 신뢰로 나아가기 위해선 일본이 과거에 저지른 잘못을 철저히 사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고소장을 분실한 부산의 한 검사가 사실을 숨기려고 고소장을 위조한 사건과 관련해 검찰이 해당 전직 검사를 결국 기소했습니다.
롯데타운 사업과 관련해 부산시를 포함한 관계기관들은 롯데 편들기에만 급급하며 특혜 행정을 몰아줘왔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개막식 레드카펫 행사에서 배우들의 노출 수위가 심해지면서 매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오거돈 부산시장이 내일부터 사흘간 북한 평양을 방문합니다. 이번 방북은 평양에서 열리는 14 남북공동선언 11주년 민족통일대회에 참가하기 위한 것으로 오 시장은 남측 방문단 공동대표 단장 자격으로 참여합니다. 특히 이번 방북에 이정호 부산발전연구원장도 동행할 예정이어서 부산과 북한이 상생할 수 있는 사업 방안도 심도 있게 모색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지난달 18일 부산시는 부산발 유라시아 철도운행과 항만 조선 분야 남북협력 네트워크 구축 등 5개 분야 35개 사업의 남북 상생교류 협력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하토야마 유키오 전 일본 총리가 부산을 찾았습니다. 유키오 총리는 한일 관계가 우호와 신뢰로 나가기 위해서는 일본이 과거에 저지른 잘못을 철저히 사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파란 기자입니다.
일본 내 대표적 지한파로 분류되는 하토야마 유키오 전 총리, 남북, 북미 관계의 대전환 등 격변하는 동아시아 정세 속에 일본이 평화 대열에 합류하지 못한 점을 안타까워했습니다.
日本はご承知の通り、安倍首相が対話のための対話は必要ないとか、対話の時代が終わったなどと称して、今回の平和に向けての動きに対して蚊帳の外に置かれてしまっていたことは大変残念でもったいないことだと思います。
또 일본군 성노예 범죄에 대해선 현 아베 신조 총리의 역사인식과 대응에 문제가 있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なぜならば、あの時に安倍首相は確かに謝罪をしたわけではありますけれども、そのことによってこの問題は終わりだと、二度とこの問題を蒸し返すなというような言い方をした。ある意味で上から目線でこの問題を解決しようとした。それは多くの韓国の国民の気持ちを逆なでするのではないかと危惧をしていました。
양국 간 상호 신뢰 구축을 위해 전범을 대하는 일본 정부의 태도 변화도 촉구했습니다.
そしてその傷つけられた皆さん方からもうこれ以上謝らなくても大丈夫だよという状況が来たときに、もっと私たちは未来志向で生きていくことができようかと思います。
유키오 전 총리는 북한의 핵 포기와 일본의 재무장 노선 탈피 등으로 전쟁의 위협에서 동아시아가 완전히 자유로워지길 희망했습니다. MBC 뉴스 윤파란입니다.
고소장을 분실한 부산의 한 검사가 이 같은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고소장을 위조한 사건, 무려 2년 넘게 방치되어 왔습니다. 이 같은 문제점을 부산 MBC가 보도한 이후 검찰이 해당 전직 검사를 결국 기소했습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지난 2015년 12월 부산지방검찰청 소속 검사가 민원인의 고소장을 분실합니다. 당시 이 검사는 같은 민원인이 냈던 다른 고소장을 복사한 뒤 잃어버린 고소장인 것처럼 꾸몄습니다. 형법에 따라 처벌이 이루어져야 할 사안. 하지만 검찰은 아무런 징계도 하지 않은 채 사표만 수리하고 사건을 마무리합니다. 그러다 3여 년이 지난 최근에서야 문제의 전직 검사는 공문서 위조, 위조 공문서 행사죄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그간 검찰은 뭘 했을까? 2016년 시민단체로부터 관련 고발장을 접수한 서울중앙지검은 3개월 뒤 부산지검으로 사건을 넘겼고 1여 년 후 부산지검은 다시 서울서부지검으로 해당 사건을 이송했습니다. 서울서부지검은 올해 2월 이 사건을 다시 부산지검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8개월이 지난 최근 부산지검은 부장검사 전원이 참석하는 회의를 열고 기소를 결정했습니다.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
롯데타운 사업을 추진하면서 롯데가 어떤 식으로 부산 시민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는지 어제 전해드렸었는데요. 그렇다면 부산시를 포함한 관계기관들, 롯데 어떤 조치를 취해왔을까요? 롯데 편들기에만 급급하며 특혜 행정을 몰아줘왔습니다. 임선응 기자입니다.
중구청은 2009년과 2010년, 2011년 이렇게 세 차례 롯데로부터 새로 건립할 랜드마크 건물에 주거시설 도입을 가능케 해달란 요청을 접수합니다. 중구청은 법적으로 불가하단 방침을 내세우다 갑자기 2011년 조건부로 가결을 해줍니다. 무슨 이유에서였을까? 이를 두고 감사원이 2012년에 감사를 벌입니다. 당시 감사 보고서를 확인해봤습니다.
허남식 시장의 부산시가 중구청 관계자에게 랜드마크 건물에 주거시설을 넣을 수 있도록 외압을 행사했다는 내용이 확인됩니다.
그때 시장지시사항으로 우리한테 그때 내려온 공문이 하나 있습니다.
시장 지시사항이요.
예. 그냥 시장님 훈시하면서 롯데가 와 이래 지지부진하노.
네. 네.
그래가 도와줄 거는 도와주고 뭐 문제점은 빨리 해가지고 빨리 처리를 해주라.
이 같은 롯데 편들기 기조는 서병수 시장의 부산시에서도 이어집니다.
건물을 지으면 사업이 되어야 되고 또 손해는 보지 않아야 그 착공을 하고 건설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거 용도였던 건물들도 같이 기능을 같이 포함해서 복합적으로 짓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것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실제로 부산시는 롯데의 특혜 행정을 몰아줘왔습니다. 허남식, 서병수 시장의 부산시가 2009년부터 10년 가까이 백화점동과 아쿠아몰동, 엔터테인먼트동에 13차례나 임시사용 승인을 해준 겁니다. 임시사용 승인이란 건축물의 공사기간이 부득이한 이유로 지나치게 길어지는 경우 건축물 내 공사가 끝난 시설부터 임시로 운영할 수 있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문제는 롯데타운의 랜드마크 건물은 롯데가 무작정 공사를 지연하고 있는 상황으로 부득이한 이유 때문에 공사가 지연된 게 아니란 점입니다.
소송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기는 있었고, 예. 그게 장기간 걸쳐서 아마 장기간의 소송이 있었고, 그러고 또 사드라든지 여러 가지 경제 여건에 따라 가지고 롯데 타격이 많아가지고
서울의 제2 롯데월드입니다. 서울신 123층 건물의 공사가 86층까지 끝났을 때 임시사용 승인을 내줬습니다. 당초의 허가 조건을 모두 이행하지 않으면 임시사용 승인을 취소하겠다며 롯데를 압박했습니다. 부산시는 어땠을까? 임시사용 승인 문건을 살펴봤습니다. 당초 허가 조건을 이행하시기 바랍니다. 랜드마크 건물 공사를 재개해 주시기 바랍니다가 끝입니다.
저희도 한번 검토를 해가지고 그런 문구 삽입 여부에 대해서는 내부적으로 내년도 아마 임시 사용 연장할 적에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오거돈 시장에게서도 롯데에 대한 특혜 행정을 바로잡을 의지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MBC 뉴스 임선응입니다.
부산국제영화제의 꽃이라고 하면 바로 개막식 행사인 레드카펫이죠. 하지만 배우들의 노출 수위가 심해지면서 매년 논란이 되곤 했는데요. 올해 레드카펫은 좀 달라질까요? 김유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붉은색의 강렬한 드레스가 당장이라도 흘러내릴 듯 아슬아슬합니다. 옷을 입은 건지 벗은 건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뒤를 돌아서자 등이 심하게 패인 아찔한 모습이 드러나는가 하면 신체 일부만 가린 누드톤 드레스도 역대급 노출로 꼽혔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의 꽃으로 불리는 레드카펫이지만 매년 관심을 끌기 위한 과도한 노출 경쟁 탓에 자극적인 패션쇼나 몸매 자랑으로 비춰지기 일쑤입니다.
취향은 존중은 하는데 너무 보기 싫어서 이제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굳이 저렇게까지 입어야 되나.
올해 개막식은 김남길과 한지민이 사회자로 나선 가운데 국내외 219명이 레드카펫을 밟을 예정입니다. 이 무대가 또다시 노출의 장으로 이어진다면 새로운 감독을 발굴하고 영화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세계적인 축제가 눈요깃거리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이제는 이제 관객들의 시선도 높아지고 배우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격이 높아지기 때문에 과도한 노출보다는 작품성, 연기력에 중점을 두고.
올해도 이곳 영화전당 앞에는 레드카펫이 깔릴 예정입니다. 개막식과 함께 수많은 배우들이 이곳을 밟고 지나가게 될 텐데요. 매년 반복되온 노출 논란에서 벗어나 올해는 달라진 풍경을 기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유나입니다.
300편이 넘는 부산국제영화제 출품작 가운데 어떤 영화를 볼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들을 민성빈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초코나라의 공주와 요정, 꼬마 코뿔소의 성장담을 그린 영화 시클린 코코 꼬마 코뿔소의 모험. 감동과 재미, 교훈이 모두 담긴 덴마크 애니메이션입니다.
덴마크의 말하자면 뿡뿡이 같은 굉장히 오랫동안 어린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친숙한 캐릭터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작품이고요.
부산국제영화제는 어린이 관객들을 위한 시네키즈 영화 5편을 선정해 각각 2차례씩 상영합니다. 그중 3편은 글을 읽지 못하는 미취학 아동을 위해 성우가 자막을 읽어주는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시간을 달리는 소녀로 유명한 호소다 마모루 감독의 신작 미래의 미라이를 포함한 6편의 애니메이션 쇼케이스 작품들 역시 가족 관객 맞춤형 영화들로 꼽힙니다. 이곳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에서 상영되는 오픈 시네마도 모두 전체 관람가나 청소년들도 관람이 가능한 등급이어서 가족들이 함께 즐기기 좋은 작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의 가을밤 정취와 어우러진 대중성과 작품성의 균형이 좋은 영화들입니다.
좀 다양한 연령층이 즐길 수 있고 그리고 크게 무리하지 않게 영화를 쭉 따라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드라마 중심의 그리고 좀 감동적이고 어떤 우리가 휴먼 드라마라고 하는데요. 어떤 그런 스토리들을 가진 영화들을 많이 선정하려고 합니다.
특히 명탐정 코난 시리즈의 연출을 맡았던 시즈노 코분 감독과 영화 음악계의 세계적 거장 사카모토 류이치 감독이 함께 만든 안녕 티라노 영원히 함께는 놓쳐서는 안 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민성빈입니다.
개천절인 오늘 부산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낮 기온은 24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제25호 태풍 콩레이는 주말에 남해상을 지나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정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큽니다. 큰 일교차만 주의하신다면 개천절인 오늘도 어제처럼 쾌청한 하늘에 바깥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오늘 부산의 아침 기온은 14도 선에서 시작하며 어제처럼 쌀쌀하고요. 한낮 기온은 24도로 어제보다 1, 2도가량 높겠습니다. 다음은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륙 곳곳에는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이 안개는 낮이 되면 점차 걷힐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 콩레이가 매우 강한 중형급의 세력으로 일본 오키나와 남동쪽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선 주말 사이 남해상을 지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태풍의 영향으로 모레부터 일요일 사이 매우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고요. 해안 지역에서는 폭풍 해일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피해 없도록 미리 시설물 점검 꼭 해주셔야겠습니다. 경남 내륙 지역의 아침 기온은 10도를 밑돌며 무척이나 쌀쌀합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부산 24도, 양산 25도, 울산은 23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비교적 높게 일겠고요. 부산을 포함한 경남 남해안 지역에서는 너울성 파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차차 흐려져 늦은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다가오는 일요일 오전까지 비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가 어제 열린 SK와이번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연장 10회 초 터진 채태인의 역전 솔로 홈런과 전병우의 쐐기 득점에 힘입어 8대6으로 승리했습니다. SK는 2회 먼저 넉점을 내며 앞서 나갔지만 롯데는 3회 전병우의 솔로포로 시작해 4회 전준우의 투런포, 7회 손아섭의 적시타로 SK를 바짝 뒤쫓았습니다. 또 9회 정훈의 솔로포와 전준우의 적시타로 경기는 연장으로 향했고 결국 10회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3연승을 달린 롯데는 5위 기아와의 승차를 2.5경기 차로 좁히며 가을 야구를 향한 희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8월 부산 지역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광공업 생산이 지난해 8월에 비해 1.9% 하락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자동차 생산이 31.8% 줄었고 기계 장비도 6% 감소한 반면 기타 운송 장비가 42.5%, 전기, 가스, 증기업이 8.2%씩 증가했습니다. 백화점 판매는 7.2% 증가했지만 대형마트는 3.3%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건설 수주의 경우 건축과 토목 부문이 각각 8.9%와 44%씩 하락해 대책 마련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해영 최고위원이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의 부산 유치를 위한 간담회를 어제 부산국제금융센터에서 열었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 등 두 국책은행의 부산 유치가 부산 금융중심지 완성과 동남권 산업 부흥에 꼭 필요하다며 지방 이전을 가능하게 하는 법률 개정안을 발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시는 공공기관 2차 이전과 관련해 두 은행을 핵심 유치기관으로 정해 유치전에 나설 계획입니다. 부산 경제살리기 시민연대가 어제 성명을 내고 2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 무역보험공사와 수협은행 본사가 부산 금융중심지에 꼭 이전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허울뿐인 부산 금융중심지의 내실을 다지려면 국책은행과 무역보험공사 등의 유치가 반드시 필요하다며 범시민유치위원회 결성과 여야 정치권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산성터널 개통 후 나타나고 있는 교통 정체를 해소하기 위한 대책이 추진됩니다. 부산시는 금정구 터널 출구 방향에서 극심한 병목 현상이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 장전동 방향 교차로의 신호 시간을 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진입 전 입간판을 설치하고 사전 교통정체 정보를 전달해 우회로도 안내할 예정입니다. 부산국제영화제 사무국은 지난해 타계한 고 김지석 부집행위원장을 기리기 위해 가칭 지석영화연구소를 설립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석영화연구소는 부산국제영화제의 미래 비전과 아시아 영화에 대한 연구 사업을 목표로 운영될 예정이며 첫 사업으로 고인의 삶과 기억을 소재로 한 다큐멘터리 지석을 제작합니다. 부산 지역 의료기관들의 해외 진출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내일 오전 9시 30분 카자흐스탄 알마티 국립의과대학 제1부속병원에서 부산대병원 카자흐스탄 원격진료센터가 문을 연다고 밝혔습니다. 부산대병원 원격진료센터는 라인업 치과의원과 고신대 복음병원, 동남권 원자력의원에 이어 올 들어 네 번째로 해외에서 문을 엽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큽니다. 큰 일교차만 주의하신다면 개천절인 오늘도 어제처럼 쾌청한 하늘에 바깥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오늘 부산의 아침 기온은 14도 선에서 시작하며 어제처럼 쌀쌀하고요. 한낮 기온은 24도로 어제보다 1, 2도가량 높겠습니다. 다음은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륙 곳곳에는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이 안개는 낮이 되면 점차 걷힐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 콩레이가 매우 강한 중형급의 세력으로 일본 오키나와 남동쪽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선 주말 사이 남해상을 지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태풍의 영향으로 모레부터 일요일 사이 매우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고요. 해안 지역에서는 폭풍 해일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피해 없도록 미리 시설물 점검 꼭 해주셔야겠습니다. 경남 내륙 지역의 아침 기온은 10도를 밑돌며 무척이나 쌀쌀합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부산 24도, 양산 25도, 울산은 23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비교적 높게 일겠고요. 부산을 포함한 경남 남해안 지역에서는 너울성 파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차차 흐려져 늦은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다가오는 일요일 오전까지 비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화요일 아침에 보내드린 MBC 뉴스투데이였습니다.
수요일 아침으로 정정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